안녕하세요. 현장을 뛰는 지리학자 김희재입니다. 자, 미국이요, 세계 최강국으로 부상한 이유는 무엇일까? 그 지리의 힘을 쓴 그 영국 저널리스트 팀 마샬은요, 이렇게 얘기해요. 뭐 미국은 원래부터 좋은 위치에 입지해 있어서 잘 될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다라고 이렇게 책에 설명을 하는데, 아, 저는 굉장히 좀 편협하고 잘못된 해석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뭐 될 놈들의 나라였다 미국은, 이런 건 되게 환경 결정론적인 그런 관점이고요. 막 운이 좋았다라고 자꾸 설명을 하는데, 여러분, 운이 계속 좋으면 그것도 실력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미국이요, 굉장히 혼란스러운 어떤 위기 상황에 직면했을 때 굉장히 지도를 잘 읽고 활용하는 정말 지도력이 탁월했던 지도자가 혜성처럼 나타나요. 그래서 공간적 의사결정을 잘 해서 미국이 이십일 세기에 이런 강대국이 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지도를 잘 읽고 활용하는 거하고 그냥 단순히 지도를 보는 거하고는 완전 다릅니다. 지도를 잘 읽고 그 의미를 어, 잘 살려서 낯선 곳에서 어떤 방향과 동선을 잘 설정하는 것도 지도력이고, 또 위기를 기회로 바꾸고 또 어떤 문제를 공간의 관점에서 보고 또 해결하는 방법도 어, 공간의 관점에서 생각해 보는 것, 저는 이것도 지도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다시 미국으로 돌아와서요. 그 미국을 건국한 영웅이죠. 그 일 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의 초상화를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그의 책상에 뭐가 있습니까? 예, 지도가 쫙 펼쳐져 있죠? 그리고 어린 그 남자애 옆에는 지구본이 있죠. 여러분, 그 미국의 그 초대 대통령이었던 조지 워싱턴은요, 어, 청년 시절에 토지 측량사로 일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도를 잘 그렸고 또 지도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아는 그런 지도자였습니다. 그리고 그 삼 대 대통령 토머스 제퍼슨 역시 그 집안 대대로 토지를 측량하는 그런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초창기 지도자들이 다 지도력의 달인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미국이 처음부터 이 광대한 북미 대륙을 다 차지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처음에는 이 애팔래치아 산맥 동쪽에 있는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세력을 확장했죠. 근데 이 삼 대 대통령이었던 토마스 제퍼슨이 이 나폴레옹으로부터 이 루이지애나 영을 사들이면서 영토가 갑자기 두 배로 늘었습니다. 근데 원래 이 루이지애나 영토는요, 그 루이 십사 세의 땅이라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이 루이 십사 세가 이 확보해 놓은 이 북미 지역의 이 땅을 전쟁 비용에 쪼달리던 나폴레옹이 헐값에 팔아버린 거예요.
근데 이러한 부동산 거래가 가능했던 것은 이 제퍼슨이 프랑스 대사로 어, 근무를 했었거든요. 그때 그가 유럽에 있는 지도와 지리책을 집중적으로 구입하고 또 국제 정세를 철저하게 연구해요. 그래서 그 나폴레옹의 약점을 이미 간파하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이 루이지애나 영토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도 알고 있었던 거죠. 지금 봐도요, 이 루이지애나 영토는요, 현대 프랑스 영토의 거의 두세 배에 달해요. 근데 이제 여기 농토가 굉장히 비옥하잖아요. 여기가 prairie 지역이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또 미시시피강의 수운까지 확보할 수 있는 그런 교통의 또 요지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정말 미국은 이 부동산 거래로 인해서 완전히 국운이 상승하게 됩니다. 자, 그 이후에 또 미국은요, 신의 한 수가 뭐냐면 알래스카 구입이에요. 그러니까 러시아로부터 또 헐값에 구입해가지고 이 태평양으로 나아가는 발판을 확보했을 뿐만 아니라 그 안에 엄청난 지하자원까지 덤으로 얻었잖아요. 그래서 정말 공간적 의사결정을 잘했죠. 그 사람이 누구냐? 수워드라는 국무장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수워드가 이 지도력의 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리학자를 시켜서 이 알래스카뿐만 아니라 미국 전역에 어떤 그 가치, 지하자원, 뭐 이런 정확한 정보들을 수집하고 조사하게 해요. 그래서 이 알래스카는 정말 막대한 전략적 가치가 있다라는 이런 확신을 얻어요. 지리학자를 통해서. 당시에 의회는 반대했습니다. 왜 알래스카 구입하려고 하냐. 어, 수워드가 바보짓 했다. 뭐 수워드의 얼음 상자다, 알래스카는 막 이렇게 조롱해요. 하지만 그는 굴하지 않고 이 알래스카의 어떤 지정학적 가치, 또 지하자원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구입을 합니다. 그리고 뭐 앵커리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항공교통의 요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알래스카의 이런 구입은 정말 미국의 운명을 바꾼 어떤 그런 좋은 공간적 의사결정이었고, 이 수워드의 이 선견지명 그리고 지도력이 정말 대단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십구 세기 말이 되면 미국은 또 한 명의 위대한 지도자를 얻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의 지도력 덕분에 또 미국의 국운이 한 단계 상승해요. 시어도어 루즈벨트라는 대통령이었는데요. 그는 해군 출신이었어요. 근데 그가 이제 해군 시절에 이 미국이 스페인을 물리치고 파나마를 교두보로 확보하는데 그가 큰 기여를 합니다. 그가 이제 대통령이 되고 나서 이제 백색 함대, White Fleet이라고 하는 이 백색 함대를 전 세계에 파견해요. 그래서 이 미국이 해양 강국으로서의 위상도 높이고 또 홍보도 하고 영국 다음으로 이제 우리 시대야라는 <laughs> 것을 이제 선포하는 예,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지금도 뭐 그의 마스코트라든지 이런 데 보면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소품이 지구본이에요. 그리고 지구본을, 큰 지구본을 이 후임 대통령에게 전수하는 전통도 만들었습니다.
그 미국에 가면 러시모어 산에 이제 그 위대한 그 미국 대통령들이 이렇게 조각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지금 첫 번째 대통령 조지 워싱턴부터 시작해서 삼 대 토마스 제퍼슨, 그리고 수어들을 기용한 링컨, 그리고 바로 이 루즈벨트 대통령까지 이 모두가 다 지도의 힘을 알았던 지도력의 또 달인이었다는 또 그런 공통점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난세에 영웅이 난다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지도를 펼치고 방향을 잘 설정하는 지도자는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것 같아요. 사실 위기는 위험한 기회이기도 하잖아요. 지금 이제 코로나십구와의 전쟁을 우리가 벌이고 있는데 정말 국제 질서가 급변하고 있다고 느낍니다. 자, 이런 시기에 정말 지도력을 갖춘 그런 지도자가 나타난다면 우리나라의 국운도 상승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는 지도자의 어떤 역사관이나 또 경제 정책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도력도 검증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